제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 일이고요. 지금 현재 오전 새벽 네 시 삼십구 분입니다. 이 책은 Calculus 안토니 작사한 책이고요. 십 판입니다. 이 책에서 for student 그래갖고 제가 전에 이 부분을 읽어 드렸었는데요. 이번 동영상 시작하기 전에 A Word of Encouragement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글에 굉장히 크게 공감하거든요. 이 글을 잘 읽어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A word of encouragement. As you work your way through this text, you will find some ideas that you understand immediately. As you work your way through this text, 이 책으로 공부하는 동안 you will find some ideas that you understand immediately. 즉시 이해할 수 있는 개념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some that you don't understand until you have read them several times. 어떤 개념들은 몇 번을 읽은 후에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others that you do not seem to understand even after several readings. 그리고 어떤 개념은 even after several readings, 여러 번 읽은 후에도 do not seem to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Don't become discouraged. 낙심하지 마십시오. Some ideas are intrinsically difficult and take time to percolate. 어떤 개념은 intrinsically difficult, 본질적으로 어렵고 take time to percolate. 이 percolate는 천천히 스며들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You may well find that a hard idea becomes clear later when you least expect it. A hard idea, 어려운 개념이 when you least expect it, 전혀 예상치 못한 때 나중에 becomes clear, 명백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 처음 공부할 때는 몇 번을 읽어도 이해가 안 되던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 나중에 전혀 예상치 못하던 때에 becomes clear, 명백해질 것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Becomes clear라는 뜻은 명백해지다. 처음에는 아무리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던 그런 개념이 나중에 전혀 예상치 못한 때에 명백해질 것이다. 다른 말로 모를 때는 지연날이 어렵고 알고 나면 허접해진다. 별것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 모든 게 그래요. 모를 때는 엄청 어렵고 알고 나면 허무할 정도로 허접해 보인다.
제가 여러분에게 단순히 이 글을 번역해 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읽어 드렸겠습니까? 이 글을 통해서 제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말을 꺼냈는데요. 문제는 본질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개념을 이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개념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 개념을 빨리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옛날에 케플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케플러 삼 법칙. 그 케플러 삼 법칙을 찾아낸 그 케플러입니다. 케플러가 티초 브라헤라는 사람한테서 자료를 넘겨받았는데요. 티초 브라헤라는 사람이 이십 년 이상 동안 하늘을 쳐다보면서 행성의 움직임을 숫자로 기록을 해놨었는데요. 그 양이 굉장히 방대했다고 합니다. 이십 년 동안 천체를 관측해서 그 자료를 숫자로 남겨놨으니까 굉장히 방대하겠죠. 케플러가 처음에 그 자료를 넘겨받아갖고 분석 시작할 때 케플러도 천체가 원운동을 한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그 자료를 분석하다 보니까 티초 브라헤가 남긴 정보가 굉장히 정밀한 겁니다. 티초 브라헤가 굉장히 정밀한 자료를 남겼기 때문에 케플러가 보기에는 티초 브라헤가 실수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그 숫자를 분석을 해보니까 천체가 타원 궤도를 움직이더라고 합니다. 그 이십 년 동안 남긴 자료를 케플러가 분석할 때요. 보통 사람 가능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케플러는 계산이 굉장히 빨랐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계산을 했다고 하는데요. 수학이나 물리학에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은 계산 실력이 보통 사람들의 상상을 초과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가우스를 들 수 있고요. 오일러 같은 사람도 있고요. 이러한 사람들의 계산 능력은 일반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영역입니다. 제가 문제를 풀려고 컴퓨터에 코드를 입력하는 시간 동안 그런 천재들은 문제를 다 풀어버립니다. 그만큼 계산력이 빠른 사람들입니다. 그런 천재들 중에요, 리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리만은 가우스의 제자였는데요. 리만이 미분기하학을 가우스 앞에서 설명할 때요, 가우스가 리만 설명을 듣고 감탄을 했다고 합니다. 리만이 시작한 미분기하학이 나중에 아인슈타인한테 가갖고 아인슈타인이 미분기하학을 기반으로 일반 상대성 이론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상대성 이론은 리만의 미분기하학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옛날에 엄청난 업적을 남긴 그 수학자들은요, 일반 사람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계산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컴퓨터라는 게 있잖아요. 컴퓨터에 계산을 맡기면 이론에만 집중할 수 있고요. 이론에만 집중하면 굉장히 어려운 개념을 빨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산이 안 되면요, 내가 생각한 이론이 정확한지 틀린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수학용 프로그램을 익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Mathematica라든가 SymPy라든가 Maple이라든가 아니면 MATLAB이라든가 이런 수학 프로그램을 익혀서 계산은 컴퓨터에 맡겨버리고요. 여러분은 수학적 논리 그 자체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계산을 컴퓨터에다 맡겨버리면 논리 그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을 훨씬 더 빨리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자기가 쓸 망원경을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제가 쓸 수학 패키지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저 유튜브 채널에서요. 아래로 쭉 내려가 보면 미분기하, 텐서 이 플레이리스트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보면